네, 안녕하십니까. 새우튀김의 스페셜 솔저의 새우튀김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는데요. 네, 민트가, 네, 민트라요. 네, 이제부터 민트가, 네, 민트 유튜브를 폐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튀김으로 만들었습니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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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저기, 튀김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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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래. 야, 넌 고래야, 이제.
네.
난 새우고.
네.
맨날 나한테 튀김이라 불렀는데, 나한텐 튀김이라 불러도 되는데, 너는, 어, 넌 그냥 고래해, 고래.
<laughs> 고래.
고래, 고래. 아, 그래서 도와줘.
<laughs>
네, 이렇게 하, 해볼 겁니다.
소개가 늦었네요. 안녕하세요. 고래튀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음, 출석부에서 네, 청골드를 받았습니다.
네, 받았고요. 저도.
여기.
아예 근데 계정을 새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 수류탄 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운빨이 쩔어가지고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네, C급 카모의 에이케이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골드 뭐지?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 그리고 건전무기는 안 나왔어요.
칼은 그냥 앵고. 자, 현지에서 네, 저 오늘 청골드를 받았는데요. 네, 이 청골드를, 이 청골드를, 네, 어디다 쓸 거뭐, 쓸 거냐면, 오늘은 수류탄 킬을 하기 위해서, 네, 이거 쓰기로 했습니다.
맞, 새우튀김 수류탄 탄탄.
수류탄 킬 한 시간 기다렸고요.
저는 오 분 구매를 하겠습니다.
팀전 가자, 팀전.
아니에요. 수류탄 천 원으로 사잖아.
음, 음,
방송입니다. <laughs> 자, 하고요. 춘추 거세요.
제가요?
네.
님 닉네임 뭐요?
고래튀김 티비. 고래튀김 티비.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하지 마세요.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어? 왜 안 나오지? 티비 그거.
소문.
티비. 티비.
둘 다, 아, 띄어쓰기 하면 되죠.
아까 띄어쓰기 안 했는데.
해줄까봐. 고래튀김.
인가요?
나오잖아요. 네.
개발이요.
됐다.
네, 네, 백 원을 아깝게. 나 지금 돈 모으고 있는데.
백 원 가지고 쪼잔하게.
네, 제 캐릭터 레벨업 시키려고, 네, 강화 오까지 했고요. 네, 칠레브고요. 야야,
어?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지마, 오지마.
친구랑 같이 할 때는, 네, 친구랑 할 때는 편리한 점이요.
야, 친구 받았냐?
이거 했을 때, 친구가 어떤 서버에 들어가면요, 같이 하기가 떠요. 그래서 거기 딱 누르면 돼요.
누가 몰라요?
누가 모르죠. 모를 수도 있고. 다 알겠죠 뭐.
네, 들어와.
네. 이렇게 같이 하기가 떠요.
들어와.
하이.
어?
에?
안 돼.
어.
안 돼.
튀, 튀김아.
네.
아, 너한테 튀김이라기 좀 그렇다.
어떡해요?
어. 땀.
어, 됐다. 아니.
이맵, 이맵, 아.
예. 고.
아. 이맵! 안 되고. 이맵! 아.
네?
아, 어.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
핫! 방구를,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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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방에 빈자리가 없군요.
오! 됐다, 됐다, 됐다.
고고. 아!
까까까까!
레벨업 많이 해야겠는데요? 무료니까.
수류탄 킬을 한번 해보죠. 여기서 이렇게 던지시면 됩니다.
여긴 빈자리 없어요.
어, 씨, 아, 뭐야. 얘 렉 때문에 사람들이 막 텔포 안. 아! 순, 스.
아, 으악, 으, 아, 아.
님은 나대지 마세요.
네, 으, 아, 아.
님은 아직 C급이라서, 에, C급 X라서.
자, 따라따라, 점핑, 예, 점핑. 수술사기님, 호이. 힘내시죠? 둠덤덤.
수류탄 투척, 어. 수류탄 킬 못할 것 같아.
그런가요?
일부러 수류탄까지 샀는데.
자, 그럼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예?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이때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아, 아깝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여기에 스나가 은근 많이 들고 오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어, 님 피 왜 저래요?
어, 나 맞았어요.
어, 깡패가 뭐래요?
깡패한테. 다치지 말래요. 이제 더 팰 거니까.
살려주세요. 제가요, 킬을 한 번도 못했어요.
난 사 킬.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요. 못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레드팀이어서 저 이기고 있어요.
나이스.
<laughs>
나는 오 킬이야. 아, 근데 렉 걸려.
미치.
짜증나. 렉 걸려서 짜증나. 근데 나, 나 피 십팔에서 계속 안 죽고 있다. 신기한 게. 아, 아, 구샷. 네, 렉 보셨습니까? 어, 이제 수류탄 수 있네요. 네.
레금 오진.
수류탄 투척 갑니다. 수류탄 투척.
아,
이 자식이 어디서.
다시.
따석이.
근데 누가 저를 때린 거죠? 아무도 없는데.
앗!
뭐지?
에? 죽었나요? 하?
핫! 이때다! 이때다!
어, 잠깐만.
정말 이때다! 아.
아. 아.
이긴 듯한 이 기분은 나만?
자. 저희 팀이 전반적으로 이기고 있어요.
아! 와, 옆치.
이대로만 계속. 어! 역해 들어왔어요. 역해, 역해. 회피율이 좋은 역해.
옆치. 옆치 노다비. 어차피 이겼습니다. 네, 시간, 시간 봐서는 네, 수류탄 막 던지기.
자, 이겼습니다. 자, 이 판은 저희가 이긴 듯 합니다.
올!
<laughs> 와, win!
나만 칠 킬이야?
하하. 오, 경험치 백칠십팔.
저 C급 다 팔면 만 원 넘어요.
잠깐만요.
어? 게임 시작했는데, 어.
인벤에서 오백,
님 안 들어오면, 어. 다른,
오백 골드가.
그런 거 나중에 하면 돼요.
아, 싫어요. 저는 운빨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뜨끈뜨끈뜨끈. 자핫! 우후! 네, 저는
왜요?
D급이지만 빨간색 삽이 나왔어요.
그거 좋아요.
와,
레드 쇼벨인데요.
와.
그거 크리티컬 확률이 개 높아요.
크리티컬은 영 점 오밖에 안 높아요. <laughs> 어.
으씨. 아, 너 맞았다.
자, 레드가 뭐가 왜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레드 피, 피구영이랑 피구영이랑 해줄게요.
이거 지겠는데, 이채울? 아니, 지겠구나. 피구공입니다.
피, 네, 피구고.
피구공. 네, 피구공이에요.
<laughs> 자, 어?
진짜 피구공인데.
차이가 없네. 아니, 레드는 크리티컬 확률이 그냥보다 영 점 오나 높아.
에미 사구팔구.
그뿐이에요. 자, 저는 새우튀김님이 끝날 때까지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고래가 새우를 삼켜버렸네.
땅! 땅!
고래가 새우를 삼켰네.
어, 잠깐만, 나, 나 보니까 피 칠밖에 안 남았네.
호. 흐, 흐, 흐.
후후.
히든 사인이.
바라바라바라.
<laughs> 잠깐만요.
후후.
새우튀김의 새우튀김님의 화면을 보도록.
아.
오이?
헤드. 덜덜.
자, 신카님.
이 킬밖에 못했네. 안 되겠다.
여기 있다. 새우튀김.
이채로는 안 될 것 같아.
짠, 점핑! 하는 것처럼 해볼게. 두구두구. 수류탄 투척! 쑥쑥. 움직여야겠어. 빠빵!
오씨, 렉 때문에, 아!
빠빵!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캐릭터가 안 움직여!
오른쪽으로. 아, 네. 아.
안 움직여. 오, 됐다.
오, 골드. 어.
아! 아, 근데, 방금 렉 때문에 캐릭터 안 움직인 거 봤으니까.
자.
네, 일 편 마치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럼 뿅.